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어, 지금 아침 일찍부터 오늘 여기를 오기 전에 오, 오기 위해서 멀리 왔거든요. 작년에, 작년 겨울에 산양삼 씨앗을 뿌려놨는데 얼마나 자랐는지 좀 확인도 할 겸 그렇게 왔습니다. 산초나무 어떤 거야? 산초나무 찍어줘야지. 이거? 자, 이게 우리 흔히 경상도 지방에 가면은 모든 매운탕이나 그런데 뭐 추어탕 등등 해가지고 이렇게 그 가루가 나오죠. 산초가루, 산초가루라고 비린내 같은 거 제거하는 거.
이게 열매야. 좀 있으면 까매져. 안에가. 다 벌어져.
와, 근데 이거 이, 이파리 하나 뜯었는데 와, 냄새가 냄새가 엄청나게 심해 불구만. 와, 이걸 이제 말려서 갈고 그러면 산초가루가 되는가 보네요.
열매를 가는 거야.
음, 아, 열매를 가는 거야. 이파리를 가는 게 아니고.
음.
어.
이거 편백나무.
자, 이게 이제 이 전체가 지금 다 편백나무인데 새벽 공기부터 시작해서 새소리, 아, 정말 좋네요.
이거 다 편백나무야.
공기도 맑고. 이게 편백나무 이게 이렇게 작은데 저마에 큰갑네요. 한 몇 년은 수, 걸릴 것 같네요. 한 수십 년? 이 친구가 한 작년 한 십이월 경에 시, 심었다네요. 십, 십이월, 작년 십이월 달?
어.
작년 십이월 달에 심어가지고 산양삼 씨앗을 뿌려놨는데 얼마나 자랐는지.
강원도에, 어?
어?
강원도에
음,
그 산양삼 재배하는 그 지인한테 씨앗을 구매해갖고 한번 뿌려놨어.
음, 어,
나중에 뭐 누구 사람들 오거나 이러면은 예, 뽑아서 같이 먹기도 하고 하려고.
어. 강원도에 지인이 있구만.
음. 일로 와봐. 이게 간에 좋다는 황칠나무야.
아,
황칠나무. 자연산 황칠나무지.
황칠나무.
음,
이걸 이제 뭐 백숙에다 해 먹는다고?
음, 백숙도 해 먹고 간에 간에 좋다고.
그냥,
뭘 좋은지 안 좋은지 모르겠어.
음,
근데 좋다고 막 점내갖고 먹고 하더라고.
그럼 이 상태에서도 먹어도 되는 거야? 좀 더 커야 되는 거야?
애긴데 비교해보면 쓰겠냐?
좀 더 자라라고 놔두고. 음. 삼이 좀 잎사귀라도 나왔을까 안 나왔을까?
금세금세 오는 거지. 운동 삼아.
음.
뭐 어떻게 된 게 편백나무 밭에 소나무 이파리밖에 없냐? <laughs>
편백나무 이파리가 소나무 이파리하고 비슷하지도 않는데 편백나무 잎 <laughs> 이게 어떻게 바람으로 이렇게 왔나?
아, 나 여기 여기 있다, 야. 올라와봐.
아, 이것도 삼이야?
응, 응.
어? 이것도?
여기 여기부터 이렇게 내가 일자로 심어놨어. 나도 헷갈려.
음,
<laughs> 일자로 안 심으면 뭐가 뭔지 나도 몰라. 뿌려놓으면
음. 아, 진짜 많이 자랐네. 작년에 뿌려놓은 삼 씨앗이 이렇게, 이렇게까지 자라네. 이게 지금 삼, 삼입니다. 삼. 앞으로 한 삼 년이나 지나면 또 캐가지고 다른 곳에다 또 심고 막 이렇게 한다고 하네요. 아, 공기 좋고. 이 편백나무 앞 밑에서 이렇게 삼이 좀 잘 자라는가 보는구만. 어? 소나무보다?
지가 살만하게 살지.
음. 지금 이곳이 이 시청자 여러, 여러분들한테 너무 죄송한데 이거 완전 오지거든요. 오지. 진짜 밤 여덟 시 되면은 불 다 꺼져버리고 뭐 완전 오지예요, 오지. 이 장흥이란 장흥 읍내가. 그렇기 때문에 와이파이도 잘 터지는 데도 있고 안 터지는 데도 있고 그래서 막 접속이 끊기는 겁니다. 그래도 와서 삼 구경하고 삼 씨앗 하나 얻어먹고, 아, 아직도 입에서 삼 향이 장난 아니네요. 너무 좋네.